네, 안녕하세요. 정근근입니다. 저는 오늘 치앙마이를 떠날 생각입니다. 저녁 버스를 타고 방콕으로 이동할 거고요. 아직 버스 티켓은 예매를 안 했지만 방콕 가는 거 워낙 많으니까. 제가 지금 이제 밥을 먹으러 가는데 굉장히 뭔가 호기심이 생기는 식당이 하나 있어갖고, 이렇게 미쉐린 안찬 누들 여기입니다. Hello.
Second price for crispy pork and grilled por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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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And sixty baht for mix.
Mix.
Yes.
One mix.
The recommend is this one, Anchan lemon.
안찬 레몬. 오케이. This one. 여기는 다 음식의 색감이 진짜 좋네요. 딱 그 사진용인데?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먼저 이거에 찍어 먹으래요. 이거에. 그 다음에 마, 마, 나중에 국물을 마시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맛있죠. 고기가 진짜 맛있다. 면에도 무슨 맛이 나는데 뭔 맛이지? 음료수 색깔이 레몬을 이거 짜서 저니까 변하는데요? 보라색으로? 면은 무슨 맛이라고 표현할 줄도 모르겠고 사실 그렇게 맛있는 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고기는 진짜 맛있다. 양이 좀 적긴 한데 이게 진짜입니다. 이 튀긴 고기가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근데 이빨 조심해야 돼요. 음. 가격이 제가 아까 처음에 면이랑 그 고기 나온 게 육십, 그 다음에 따로 시킨 게 칠십, 백삼십에 삼십, 백육십 바트.
Uh, you where you come from? Where your country?
Korea.
아, 감사합니다.
South Korea. 아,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어요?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นะ คะ
어쨌든 간에 일단 저는 저녁 밤버스를 탈 거고, 그럼 이따가 버스 터미널 가는 거 그때 만나요. 아, 여기 치앙마이 터미널 삼 터미널입니다. 버스 회사가 엄청 많고 자꾸 불러요. 뭐 좋은 회사가 있을 텐데 그걸 뭔지 모르겠네. 여기, 여기 솜바 투어가 제일 좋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Hello, excuse me. 어, 방콕.
Today, today not have food.
Oh, today all full? Oh my god. 어, another bus. 아, 오케이. 호호호. 설마? 그때 그 악몽이?
Hello? 방콕?
Yes.
어, what time?
Eight thirty.
eight thirty. Oh, how much?
Six nine three.
six nine three?
This one up chair have only one seat, number seven.
아, 한 자리 남았다고? Low, low floor.
Yes. Now have six people.
아, 딱 여섯 명밖에 없고 저기는. 아, 오케이. 에이 eleven is window seat?
Yeah.
오케이, 오케이. 에이 eleven.
พาสปอร์ต มา พาสปอร์ต
Passport. 구매했습니다. 여덟 시 반까지 오래요. 어, 이 버스 좋아 보인다. 왜 어디에 사냐? 나는 십이 저겁니다. 저는. 내 것도 나쁘지 않나? 내 거는 좀 나빠 보이네. 이게 방콕. This one. 아, 이렇게 넓은데? 꽤 좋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열두 시간 무조건 가능이지. 충전기도 꽂을 수가 있네. 자, 에어컨도 잘 나오고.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큰일 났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방콕 모치 터미널이라는 곳이고요. 역시 수도라 이건가? 어, 공항 같은데요? 버스 터미널이? 아, 방콕은 다르네. 저, 저 경찰 누님이 잡아주는 거니까 믿어도 되겠지? 택시 미터? 미터? 어, 오케이, 오케이. 미터. ขอบคุณค่ะ. 아, 잘 잤다, 잘 잤어. 너무 오래 잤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어제 저녁부터 지금 몇 시야? 거의 세 시인데 아무것도 안 먹어갖고 밥을 좀 먹으러 갈까 합니다. 어, 이 주변에 뭐가 맛있는지 찾다가 크루아 압손이라고, 그래서 뭐 한국인 리뷰도 많고 괜찮다는 평이 많아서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여기구나. 아, 한국 사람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아, 일단 밥이 너무 먹고 싶어갖고 밥 하나랑 이게 맛있다는데, 이게 yellow curry? 아, 너무 배고파갖고 세 개 시켰어요. 그 yellow curry랑 볶음밥이랑 쏨땀 한번 먹어보고 싶어갖고 쏨땀이랑 콜라. 이게 쏨땀인데 태국의 김치 같은 거라고 해요. 근데 맛있나? 처음 먹어봅니다. 맛있네. 어우, 맵다. 음, 진짜 맛있는데? 이거 왜 지금 먹었지? 이게 뭐 yellow curry? 근데 냄새가 살짝 카레 맛이 아닌데요?
그 된장찌개랑 김치찌개랑 섞은 맛? 진짜 시골 김치찌개 맛 납니다. <laughs> 아니, 카레가 절대 아니에요. 진짜 그냥 김치찌개랑 밥 먹는 느낌? 아, 이 쏨땀이 진짜 맛있다. 총 삼백사십구 바트 나왔네요. 아, 이곳이 카오산인가? 야, 이게 뭐 밤에는 여기가 어떻게 변할지 참 궁금하긴 합니다. How much?
한 시간?
삼백 바트?
Yeah. 한 시간 삼백 바트, 삼대분 백팔십.
어,
안에서 에어컨 빵빵 시원해.
똑같구나. 시원해요?
Yeah, 시원해요. Many customer from Korea. Yeah.
아, 가야겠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서 발 마사지 한 시간 받고 오겠습니다. 어. 와, 시원하다, 시원해. 아니, 여기 등이랑 어깨도 해주셨는데, 아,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제가 아프다고 하면은 아니야, 아픈 거 아니야, 시원한 거야 이러면서 계속 하더라고. 아우, 시원해. 이게 뭐야? 진짜 머리 아니겠죠? 재밌겠다 이거. 이? What is this? 어, 치.
Scorpion, snake, spider, centipede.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no, no, no. Is my hair? 아, 근데 아플 것 같은데? How much?
What is are you like?
어, 어, no, no, no. 어.
Like that?
아, 아, 다 너무 과하다, 근데. 어, 더듬이. 아, how much?
Fifty baht.
어?
Fifty.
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Okay, I'm thinking. 아, 근데 진짜 이쁜데? 타일랜드. 아, 굳이 코끼리 말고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툭툭이. 아, 일단 옷은 하나 샀는데, 아, 그 더듬이가 자꾸만 아른거려요. 여기 말고 뒤에다가 좀 해보고 싶어. 뒤에다가. 뒷머리 조금 멋있게 해볼까? 오케이, 몇, 몇 가닥을 해야 될까? 어, I want back hair. Yeah, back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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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아, 아예 그냥 컬러풀한 걸로 가야겠다. 컬러풀. 오케이, 컬러풀. 왜냐면 이게 앞에다 하면 너무 더듬이 같아갖고 뒤에다가 딱 멋있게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샴푸 is okay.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네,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어때요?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뭐 이런 데서 해보지 언제 해보겠습니까? 아, 머리도 했으니까 땡모반이나 하나 해야겠다. 먹고 좀 쉬겠습니다. 요, 요 있나? Hello. 땡모반. How much? sixty. 오케이, 땡모반 one.
음, 오, 맛있어, 맛있어. 음? 이따가 그 제가 저번에 하노이에서 만났던 그 한국인인데 이제 태국에서 오래 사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방콕에 산다 그랬거든요. 저랑 그때 이제 어, 인스타그램을 서로 친구를 했는데 이제 그 친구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어, 방콕 왔다 하니까 이제 오늘 저녁에 같이 술 한잔 하자 해갖고 이따가는 이제 그 친구를 만날 것 같아요. 어, 그 친구는 아무래도 태국에 십 년 훨씬 넘게 살았으니까 그 친구를 따라서 이따가 카오산 로드에서 한번 영상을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카오산 로드는 다른가? <laughs> 지금 사람이 다 나갔어요. 보통은 이제 여행을 하다가 지금 여덟 시거든요. 이쯤 이제 쉬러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는 반대입니다. 하루 종일 여기 있다가 이제 다 나가요. 여기 지금 숙소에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이, 삼 주? 아니 차가 많이 막히나 보네. 지금 만났습니다, 친구. <laughs> 와, 근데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아까 낮이랑 너무 다른데?
낮에는 좀 조용해가지고 괜찮지.
이게 그렇게 유명한 거 아닙니까, 이거?
카오산로드는 다 여기서.
그러니까 다 여기서 사진 찍던데? 어, 밤 되니까 분위기가 와, 아까랑 너무 다른데? 어, 보시면은 대마초 집도 엄청 많습니다. 여기도 있고, 아, 이것도인데. 와. 여기는 합법이지만 우리는 불법입니다. 아, 근데 단점은 너무 시끄럽다. 아직은 시간이 조금 일러서 거리에 사람은 많은데 술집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보시면 아직, 아직까지는, 아, 오케이, 오케이. 아직까지는 약간 좀 한산한. 여기 다, 다. 아, 자꾸 이렇게 붙잡아요.
Yeah, okay. Yeah.
아, 자, 자.
Big beer one hundred bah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두 개가 제일 유명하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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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여기가 제일 유명하대요. 어. 어. 야, 저거 좀 심한데? 혼자 다니다 박스 안녕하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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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머리를, 아, 알았어. 머리를 붙잡고.
มีไหม
뭐, 왜, 왜, 왜?
양주 있냐고 물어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알겠어, 알겠어. 아니, 내 친구, 친구 들어가자고? 아니, 이거 잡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길 가는데? 하나, good? 와, 더워. 왜? 일단 맥주 먼저 한 잔 할 것 같아요.
맥주가 시원한 게 없대.
아! 맥주가 안 시원한 거 이거 선 넘는데? 얼음. 아, 맥주 안 시원한 거 선 넘었다 진짜. 아, 너무 더워요, 너무. 아우. 일단 여기서 한 잔 먹고 딴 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들 지나가면서 머리를 이렇게 한 번씩 잡아 당기고 가요. 아, 맥주가 너무 미지근해서 딴 데 가야겠어. 저기 너무 시끄러워서 이 친구가 자주 가는 좀 조용한 그런 술집에 왔습니다. 아, 여기 한결 낫다. 야, 야, 귀가, 귀가 평화롭다.
여기 안에는 태국 노래가 좀 나오는데
여기를 자주. 아, 그래. 아, 이런, 이런 분위기 좋지. 아, 이런 분위기구나. 아, 괜찮네. 아, 분위기도 좋고, 네, 좋습니다. 이런 걸 많이 먹어, 원래, 태국에.
콜라도.
와. 와, 사람 너무 많아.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여기로 가. 어, 가보자. 어휴, 어휴, 어휴.
그래도 연락할게.
연락할게.
조심히 연락 남겨줘. 가. 오늘 제가 여기 카오산 로드를 가봤잖아요. 두 번은 안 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카오산 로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서양인들이 놀기에는 너무 좋고 너무 신난다. 하지만 한국 사람은 조금 뭔가 별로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동양인이 좀 적고 서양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아, 뭐 물론 제가 잘 못 노는 걸 수도 있는데 사람도 너무 많고 어, 너무 덥고 습하고 아주 힘들었어요. 에이. 아무튼 저의 의견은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고 그래도 한 번쯤은 꼭 가보면 좋다. 에이. 어, 진짜 엄청납니다, 분위기는. 네, 이렇게 저는 오늘 방콕에 와서 오늘 하루를 잘 보내봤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